혹시 요즘 부쩍 몸이 무겁고 아침마다 얼굴이나 손발이 붓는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밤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며 숙면을 방해받는 경험이 잦아지셨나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엔진과도 같은 신장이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를 보내는 걸지도 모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압을 조절하며 건강의 균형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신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일인데요. 많은 분들이 신장 건강에 좋다는 약이나 영양제를 먼저 떠올리시곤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몇 가지 과일들이 약보다도 빠르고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신장을 해독하고 활력을 되찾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쉽게 접할 수 있는 평범한 과일 세 가지가 어떻게 여러분의 신장을 건강하게 되돌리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이 과일들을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 피로와 붓기는 물론 신장 기능 개선에도 큰 도움을 받아 여러분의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마지막 한 가지는 아마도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숨겨진 보물이니 꼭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신장 해독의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는 첫 번째 과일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수박입니다. 수박은 여름철 대표 과일이지만 그저 시원하고 달콤한 맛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수박은 약 구십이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천연 이뇨제라고 불릴 만큼 신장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신장은 혈액 속 노폐물을 걸러내 소변으로 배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수박의 풍부한 수분은 소변량을 늘려 신장 내 독소와 노폐물을 빠르게 몸 밖으로 밀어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낡은 파이프를 깨끗한 물로 시원하게 씻어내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장이 정체된 노폐물로 인해 부담을 받거나 염증이 생길 위험이 있을 때 수박은 자연스럽게 신장을 세척하고 기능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시트룰린은 우리 몸에 흡수되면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으로 변환되는데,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지면 신장세포에 영양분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어 신장 기능이 더욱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교통체증이 심한 도로가 시원하게 뻥 뚫려 차량들이 원활하게 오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도 수박은 좋은데요. 혈압이 높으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혈압 조절은 신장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수박의 시트룰린 성분이 혈압을 낮추는 데도 기여하기 때문에 신장 건강을 간접적으로 지켜주는 역할도 하는 셈입니다.
그리고 수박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는 미네랄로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칼륨 섭취는 신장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한국인의 식단은 나트륨 함량이 높은 경우가 많아 더욱 신경 써야 할 부분이죠. 다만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된 분들의 경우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할 수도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건강 상태를 가진 분들에게 수박은 신장의 나트륨 부담을 덜어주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됩니다. 그렇다면 수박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신선한 수박을 그대로 먹는 것입니다. 껍질을 벗겨 시원하게 냉장 보관했다가 간식처럼 드시면 좋습니다. 수박 주스로 만들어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이때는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을 넣지 않고 순수한 수박만으로 갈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믹서에 갈기 전에 씨를 제거하는 것이 번거롭다면 수박을 얼려 샤베처럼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 운동 후나 갈증이 날 때 수박을 먹으면 갈증 해소와 동시에 신장 해독 효과까지 누릴 수 있으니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죠. 신장이 건강하게 제 기능을 할수록 몸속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제거되어 여러분은 훨씬 가볍고 상쾌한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수박을 통해 신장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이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거예요. 자, 이제 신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두 번째 과일로 넘어가 볼까요? 신장 해독의 특효라고 할 수 있는 두 번째 과일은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은 신맛 때문에 먹기 쉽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속에 담긴 효능을 안다면 아마 매일 찾게 되실 겁니다. 레몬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신장 결석 예방에 탁월한 구연산이 풍부합니다. 신장 결석은 신장 건강을 위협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구연산은 소변의 산도를 조절하여 결석 형성을 억제하고 이미 형성된 작은 결석을 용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어버린 찌꺼기를 부드럽게 녹여내는 청소부와 같다고 할 수 있죠. 신장 결석으로 고생해보신 분들이라면 그 고통을 잘 아실 텐데 레몬은 그런 고통을 미연에 방지하고 신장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활성산소로부터 신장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며 이는 신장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레몬 속 비타민씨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신장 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여 신장 감염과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레몬을 섭취함으로써 신장의 염증 위험을 낮추고 전반적인 신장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레몬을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레몬수를 만들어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에 레몬 반 개 또는 한 개의 즙을 짜서 마시는 것은 신장을 깨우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좋은 습관입니다. 이렇게 마시는 레몬수는 밤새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마치 잠자는 동안 묵었던 독소들을 깨끗이 씻어내어 신장을 새롭게 리셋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식사 후에도 레몬수를 마시면 소화를 돕고 몸속 해독 작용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혹은 요리에 레몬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레몬즙을 넣거나 생선 요리에 레몬 슬라이스를 곁들이면 맛을 더하는 동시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짠 음식 섭취를 줄이기 위해 소금 대신 레몬즙을 사용하는 것은 신장 건강에 매우 현명한 선택입니다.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또한 레몬 껍질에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항염증 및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깨끗이 씻은 레몬 껍질을 갈아서 요거트나 샐러드에 조금씩 뿌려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농약 잔류물이 걱정된다면 유기농 레몬을 사용하시거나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이용해 깨끗하게 세척한 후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레몬은 비록 신맛이 강하지만 그 안에 담긴 놀라운 효능은 우리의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꾸준히 레몬을 섭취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신장을 더욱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세 번째 과일로 넘어가 볼 시간입니다. 이 과일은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지도 못했을 만큼 의외의 효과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드디어 신장 해독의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주는 세 번째 과일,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를 생각하면 하루 한 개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하게 한다는 서양 속담이 떠오르실 텐데요. 이 말이 단순한 옛말이 아니라 우리의 신장 건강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사과는 흔하고 저렴해서 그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만 신장 건강에 있어 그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특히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펙틴은 우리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흡착하여 배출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펙틴은 장 속에 쌓인 독소들을 흡수하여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장 건강이 좋아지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장과 신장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데 장에 독소가 많이 쌓이면 신장이 더 많은 노폐물을 처리해야 하므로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사과 속 펙틴이 장을 깨끗하게 유지해줌으로써 신장이 해야 할 일을 줄여주고 그 결과 신장이 더 효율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또한 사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신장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만성염증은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사과의 항염증 효과는 신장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포 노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사과와 같은 항산화 식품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그 속도를 늦추고 신장 기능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치 낡은 기계에 녹이 세우는 것을 방지하여 수명을 늘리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과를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껍질째 먹는 것입니다. 사과 껍질에는 과육보다 훨씬 많은 펙틴과 항산화 성분이 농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하겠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거나 식초물에 잠시 담가두었다가 헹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사과 한 개를 통째로 먹거나 간식으로 챙겨 먹는 것도 좋습니다. 사과를 그냥 먹는 것이 지겹다면 따뜻한 사과차로 만들어서 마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껍질째 얇게 썰어 물에 넣고 끓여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신장 해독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설탕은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과 속 섬유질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병 환자에게도 좋은 과일입니다. 당뇨병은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신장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사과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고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변비에도 좋다는 이야기는 장 건강을 개선하여 궁극적으로 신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강력한 신장 해독제이자 보호제 역할을 합니다. 매일 꾸준히 사과를 섭취하는 습관은 여러분의 신장을 튼튼하게 지켜주고 활력 넘치는 삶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특별한 약이나 값비싼 영양제 없이도 자연의 선물인 이 세 가지 과일만으로도 여러분의 신장은 훨씬 더 건강하고 젊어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신장 해독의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는 세 가지 과일, 바로 수박, 레몬, 그리고 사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수박은 풍부한 수분과 시트룰린으로 신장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혈액순환을 돕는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하며, 레몬은 강력한 구연산과 비타민 C로 신장 결석을 예방하고 세포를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사과는 펙틴과 항산화 성분으로 장 건강을 개선하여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혈당 조절에도 기여하며 전반적인 신장 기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신장을 보호하고 해독하여 여러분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한 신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신장 건강을 지키는 비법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으신가요? 물론 이 과일들이 모든 신장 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크게 개선하고 만성 피로나 붓기 같은 불편함에서 벗어나 훨씬 활기찬 일상을 누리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변하지는 않지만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법이니까요. 매일 아침 레몬 한 조각을 넣은 물 한 잔, 점심 식사 후 시원한 수박 한 조각, 그리고 저녁 간식으로 아삭한 사과 한 개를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신장은 매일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중 공감 가는 부분이 있거나 여러분만의 신장 건강관리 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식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동반자가 되어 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이 가장 빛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